<clears throat> 자, 문제는 몇, 좀 많아 보이는데 다 그냥 우리가 기본 그래프 그리는 방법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몇 개는 어, 약간 처음 보는 내용이 있는데 어, 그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서 해결하시라는 의도로 드린 것 같습니다. 자, 지역별 평당 분양 가격이죠. 빠르게 할게요. 이거, 이거 이제 쉬운 거는 지역이니까 X축에다가 지역 넣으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분양가격, 평당 분양가격, 그죠? 평당 분양가격인데 지역별로 그룹화 해야 되니까 대표값을 설정해야죠. 평균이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지역명이에요, 여기. 자, 두 번째 연도별이래요. 요거 연도로만 바꿔주면 되죠, 이거. 자, 연도 순으로 쭉 올라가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이거를 이제 선으로도 그려라. 요거는 똑같이 하시되 이제 점 라인. 자, 그리고 지역별로 다르게 표시하래요, 이건. 그죠? 그럼 지역별로 그래프를 따로 그려야 되니까 음, 컬러로 할게요. 이거는 좀 이상하다. 아, 이것도 통계를 해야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box plot. 자, 연도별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X는 연도고 Y는 평당 분양 가격인데, 자, 전용 면, <clears throat> 전용 면적별로 다르게 표시하라고 했는데 일단 그릴게요. 자, 요거 이렇게 그리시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 범주로 바꿔줘야 돼요. 연도 구분이라는 거 하나 그냥 만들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각 연도별 박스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고, 자, 전용 면적별로 다르게 해라. 이렇게 해서 그리시면 됩니다. 자, 요 이상치들은 다 서울 집값이 되겠죠, 이거. 바이올린 플, <clears throat> 바이올린 plot. 자, violin plot은 그 box plot이랑 비슷한데 어, 데이터의 분포도를 더 확실하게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보통 이거 그릴 때 이제 좀 잘 그릴 수 있는 게 어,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지만은 같이 그리면 좀 좋다 그랬죠, 이거 포인트랑. 포인트 할 때 이제 jittering까지 해줘야. 자, 그리고 점이 너무 어, 굵어서 뭐 알파 값을 너무 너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진할수록 뚱뚱해지고, 그죠? 점이 많아서 점이 진할수록 뚱뚱해지고, 점이 없을수록 이렇게 갸르, 그 갸름해지죠. 그죠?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된다. 자, 회귀선을 그리래요. 회귀선. 자, 회귀선이라는 거는 이제 뭐냐면은 어떤 데이터가 추세가 있어요. 그죠? 그거를 선을 그려가지고 표현하는 거거든요. 이 점들의 관계를 가장 잘 표현하는 선이 이제 회귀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해서 연도별 평당 분양 가격의 회귀선이래요. 근데 요게, 이게 문제가 어, 그 기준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이것저것 넣어보시면 됩니다.
어, 자, 일단 연도별이니까 X는 연도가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이 연도 구분을 그대로 또 쓰는 게 좋겠죠, 그죠? 어, 그러면은 얘를 여기서 에이피티 육이라고 저장한 다음에, 아, 에이피티 육이라고 하지 말고요, 피 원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그릴 수 있고, 여기서도 피 원 플러스 점 스무스, 아이고, 이렇게 그려주시는데, 자, 여기서 포인트를 좀 그려볼게요. 스무스 그리기 전에. 자, 이게 여기서 이게 이제 회귀선을 그릴 때 저희가 이제 기준을 하나 잡아가지고, 어, 뭐로 잡을까? 지역명으로 잡아볼게요. 자, 그 다음에 스무스를 넣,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거 연도 구분을 하시면 안 돼요. 어, 여기서 좀 X축을 바꿔줄게요. 연도로.
음. 자, 이게 아까 제가 이제 여기 연도를 이산값으로 해서 그랬고요. 그 선을 그리려면 이제 여기를 수치형으로 바꿔야 이렇게 연속되게 그려지기 때문에 연도 구분으로 하지 않고 그냥 연도로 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룹을 컬러 지역명으로 하면 이제 지역별로 회귀선을 그릴 수가 있고, 이거를 이제 전용 면적으로 하면은 전용 면적별로 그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 포인트랑 스무스를 같이 보통 쓰시면 이 선의 추세를 그려주는, 회귀선을 그려주는 그런 함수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전용 면적으로 말고 이제 지역명으로 한번 다시 볼게요. 자, 그래서 이게 서울만 이렇게 위로 솟아 있는 거 보이시죠? 서울이에요. 그리고 얘는 제주 같은데 제주가 뒤로 갈수록 갑자기 다크호스처럼 치고 올라온다. 이런 거를 한눈에 볼 수 있어서 편하긴 한데, 이제 얘네들 밑에 보시면은 겹쳐 있잖아요. 엄청 많이 겹쳐 있어서 보기가 좀 힘들다. 그럴 때 우리는 facet을 이용해서 다 그룹별로 하나씩 따로 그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 facet으로 그려볼게요. 이거 그냥 복사해서 하겠습니다. 자, facet grid 사용 방법은 뭐였죠? 물결 표시하신 다음에 여기가 행, 여기가 열이에요. 그죠? 자, 이, 우리가 이 지역명으로, 지역명으로 따로 보고 싶은 거니까 지역명으로 이제 분리를 해서 하나씩 그릴 건데, 그 각 지역을 세로로 이렇게 쭉 나열을 할 것이냐, 가로로 나열할 것이냐. 그래서 가로로 나열하고 싶으면은 칼럼이죠, 칼럼. 칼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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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럼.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역명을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시면 되고요. 그죠? 자, 근데 조금 여기 밑에 보시면 이 X축 레이블이 많이 겹쳐서 가려지고 이게 뭐 보기가 조금 아쉽죠. 그죠? 그렇다고 이제 얘를 칼럼으로 이렇게 행으로 주시게 되면은 여기 점 해줘야 됩니다. 어, 이번엔 너무 납작해서 좀 보기가 힘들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facet grid도 괜찮은데 facet grid에 또, 또, 다른, 또 다른 버전이 있어요. 그래서 자, 요거는 범주의 개수만큼 행이나 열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직접 조정할 수는 있습니다. Facet wrap이라고 있어요. 이거 똑같이 쓰시면 돼요. 자, 대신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옵션을 하나 줄 수가 있는데 로우의 개수를 딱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로우 개수를 다섯 개 딱 맞춰가지고 칼럼을 알아서 조정해가지고 그려주기 때문에 조금 더 보기가 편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의 범주를 가지고 하나의 column을 가지고 그래프를 여러 개 그리고 싶을 때는 facet grid보다는 facet wrap이 좀 더 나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신 다음에 자, 다른 그래프들끼리 좀 비교를 통해서 그래프 그 우위를 좀 보고 싶으면은 이 Y축을 동일하게 잡으시고요. 그죠? 그래야 이 전북보다 다시 세종보다 서울이 더 높다라는 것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각각의 단일 그래프, 그냥 단일 도시의 그 추세만 보고 싶으면은 스케일 요거를 free로 주는 게 더 좋다 그랬죠? 그래야 그래프 모양이 각 도시에 맞게 더 디테일하게 그려집니다. 그죠? 왜냐면 이 Y축이 그 지역에 맞는 최소값, 최대값으로 잡히니까요. 그죠? 자, 그리고 이건 지역으로 해본 거고요. 똑같이 전용 면적으로도 해볼 수 있겠죠.
요거는 로우를 두 개만 잡아도 될 것 같아요. 대충 뭐 어떤 의미인지 알겠죠? 이 선을 보시면은 이게 점으로만 보면은 잘 안 보이는데 선으로 보면 바로 보이잖아요. 얘는 이천이십 년부터 좀 꺾이죠. 예, 그러니까 전용 면적이 팔십오에서 백인 것은 뒤로 갈수록 좀 인기가 떨어지는 거고, 뭐 얘네, 얘네들이 이제 꾸준히 올라가, 올라가고 있고 그런 거를 보는 겁니다. 자, 평당 분양 가격의 분포를 이제 히스토그램으로 그려라. 평당 분양 가격이면은 이게 수치잖아요. 이거를 이게 오천 개 정도 되는데 여러분들 이걸 구분을 이 범주값으로 이 처리를 하면은 평당 분양 가격을 범주가 오천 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수치 데이터는 구간을 정해 주셔야 된다. 그래서 각 구간별 빈도수를 보는 게 히스토그램이고, X를 평당 분양 가격으로 보시면 되고, 컬러 정도만 잡아주세요. 다음 평당 분양 가격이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죠? 여기 얘네들은 누가 봐도 좀 이상한 애들이죠. 그러니까 데이터가 다 여기 몰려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빈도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런 분포가 엄청 여기 다 몰려있는데 여기 얘네들이 조금 삐져나와가지고 아주 작은 애들인데 얘, 얘야말로 진짜 이상한 애들이죠. 얘는. 뭐 강남 정도 되나봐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평균을 많이 훼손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통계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은 이런 분포, 분포 모양에 대해서 그 어떤 인사이트 같은 거를 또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거기까지는 나중에 하고요. 지금은.